어, 테스트 해봐. 아, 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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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력티비의 리포터로 보수 없이. 잠깐만. 다시. 이상한데? 다시. 안녕하십니까. 대시 진행자 임종입니다. 오늘은 저력티비 리포터로 하루 무보수로 일을 하게 됐어요. 아, 돈을 안 줘요, 저력이. 우리 이슈죠. 유- 글로벌 유튜버. 돈도 많이 벌 텐데 오늘 무보수로 오늘 리포터를 하루 해달라고 해서 어렵게 지금 오늘 대회 현장에 나왔습니다. 뭐 한번 전체적으로 싹 훑어보면서 실시간 리포터를 한번 오늘 재밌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바쁘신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둥지하고 맹호하고 앞으로 영원히 좀 잘 사랑해 주시면 제가 좋은 제품 만들어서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좋은 추억 만들어가지고 다음번에 좋은 곳에서 또 한 번 뵙도록 좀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말씀도 잘하셔.
언제든지 이천 오시면 이천 관계가 많습니다. 같이 낚시할 수 있는 기회 있고요. 좋은 말씀은 두 분이 하셨기 때문에 경기 규칙하고 그것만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내일 가시는 시간까지 건강하게 안전사고 없이 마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혹시라도 지금 살림망 뭐 잡으신 분들이 없으니까 혹시라도 살림망에 담으셨으면 방생하시고 이제 시작하셔야 돼요. 이제 예, 말씀이 끝나면은 바로 대회는 진행하고 어, 상품이 생각보다 조금 많이 걸려 있으니까 거의 대다수 받아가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낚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셔서 야식은 한 열한 시 정도에 수육하고 오뎅탕을 준비해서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릴게요. 마감을 여덟 시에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덟 시에 고기 잡은 거를 붕어, 토종붕어를 제외한 모든 잡어 중에 제일 큰 거는 이제 상품권 십만 원 신세계 그거까지 하셔서 어, 그리고 둥지에서 십만 원, 아니 저기 삼만 원에 삼십만 원을 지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열 분이 삼만 원씩 낚시용품을 사실 수 있는 상품권이 또 나가니까 정말 진짜 어, 운이 나쁘신 분만 못, 못 가져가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계측하겠습니다. 여기서 시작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셔서 꼭 좋은 붕어 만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저는 자주 보는데 그래도 인터넷하고.
네. 앞으로 자주 봬요.
아, 예.
자, 인터뷰 한번 합니까? 어. 뭐라고요? 자, 자, 자!
야, 너도 인사. 시작. 뭐 한마디 해봐.
시작했어요? 아, 아, 죄송합니다. 시작한 지 몰라가지고 오늘 열심히 한번 해서 일 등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보상 가자!
야, 이거 아니 이거 오늘 거짓말이 아니라 길이 너무 안 좋았고 오늘 보수도 없이 이거 리포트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길이 이거 완전 개판이에요 이거. 어우 참 환장하겠네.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빨리.
걸렸던 싸갖고 그 앞에까지 딱 보니까 사이즈가 월척급이에요.
예. 아,
그래서 아, 들 수 있을 것 같아서 들어보 하는데 도망간 거 떨어졌어요.
월척급을. 야, 오늘 둥지레저랑 맹호스토리 교류전 각오 한, 마, 한 말씀만.
네. 밤, 밤에 이제 열심히 새벽까지 해보고 아침까지 어, 꾸준히 좀 밤에 조금 한 두세 시간 자고 여기서.
예, 지금 일 위 후보세요.
예.
곰방지 월척급 잡았다 놓치셨는데 아마 오늘 화이팅 하시면 내가 봤을 때 내일 아침에 상품 무조건 타실 거라고 보시는데, 그죠?
네. 아쉽긴 하네요. 그 놓친 게 또 오겠죠.
예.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화이팅!
화이팅! 예. 이거, 이야. 이거 수중전이라, 수중, <laughs> 조격전입니다. 이 수중전이요, 이거. 아니면은 이거, 뭐 이거 내과에 이거, 저기, 가지 잡으러 온 거예요, 이거? 앞치기 한번 해봐. 멋있게. 한번 그림 한번 담아줄게. 엉때로. 야, 우리 젊은 피.
끼를 안 껴가지고.
<laughs> 미끼까지.
아, 빨리야. 팔 아파. 카메라 들고 있기.
앞치기 한번 멋있게. 오, 이야, 프로야, 프로. 야. <laughs> 바닥도 안 지켜, 지가 바닥도 안 지켜. 그 엘이디는 얼마 주고 샀어?
이거 조명?
어.
만 원. 어때요, 만 원?
하, 돈 좀 써.
최첨단 엘이디 어때요? 만 원.
하, 참, 요즘 이거 글로벌 유튜브 이거 장비가 이거 만 원짜리 엘이디로 촬영을 하니 이거 환장하겠다. 음, 저령님께서 엘이디를 지금 만 원짜리를 사용하신대요. 고장 나갖고 지금 이십 분대 생쇼를 했어요, 지금. <laughs> 자, 이제 엘이디, 만 원짜리 엘이디가 지금 켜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애기, 우리 대회에 참석하신 회원님, 아들, 아드님, 그죠?
네.
예. 아, 지금 이제 낯을 가리네, 애기가. 자, 오늘 대회를 임하는 각오 한마디 애기. 화이팅!
화이팅!
아, good! 좋아요.
얼굴을 한 번씩 본다는 게 계속 이런 밴드만 하다가 좋았습니다.
예. 아, 멋있습니다. 예, 오늘 화이팅 하시고 하여튼 좋은 붕어 잡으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아, 좋습니다.
저는 이제 친구가 서울에서, 아, 이제 서울 사는데 내려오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좋은 기회가 돼서 또 저도 맹호 때도 쓰고 있고 그래서 그래가지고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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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무튼 뭐 오늘 화이팅 하시고 대회 임하는 각오 한마디.
네. 아, 뭐 우선은 여러 회원님들 다 모이셔가지고 좋은 자리에 초대도 받고 또 와서 또 화이팅 하면서 할 거고, 그리고 각오는 어, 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추화 천리, 우리 맹호만리라고. 가을 꽃의 향기는 천리를 가고 우리 맹호 스토리의 향기는 만리를 간다고.
음. 아,
우리 맹호 스토리가 그리고 또 둥지레저가 무, 무궁한 발전을 있었으면 좋겠고, 또 여기 있는 모든 회원님들 다 화이팅 하시고 오늘 좋은 추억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네.
야, 이거 멋쟁이시네. 오, 어휴, 저기, 저기, 리포터 교체해야 될 것 같은데?
유튜브 하셔야 되겠잖아요? <laughs> 마이크 내놔.
어우. 야, 씨, 보통이 아니죠. 오, 어, 이거 깜짝, 깜짝 놀랐어.
마이크 넘겨 빨리. 사장님한테. 그러니까.
이야. 저기 지금 삼십 센티미터 한 마리 나왔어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야, 우리 여울님. 오늘 여기 여울님이 대표 형성하신 곳, 이 수심이 얼마나 됩니까, 오늘?
오 미터 나옵니다.
오 미터.
<laughs>
아, 여기 저기 별 큰 인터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오 미터. 나 <laughs> 지금 지금 초리대 앞에 지금 찌가 있어요. 지금 오 미터. 지금 가장 깊은 곳으로 앉은 것 같은데 오늘 저기 전망을 어떻게 보세요?
예. 일단은 근데 안 나올 거로 판단을 했었는데 저쪽에서 고기를 비치는 거 보니까는 그래도 월척급 이상 돼야지 좀 우승은 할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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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도 마리수 조과는 좋지 않을 것 같아요. 한 서너 마리?
예.
다 그 정도로 끝낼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뭐 오늘 화이팅 하시고 어, 좋은 그림 그려드릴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화이팅!
화이팅!
네, 멋있습니다. 좋아, 좋아. 오 미터, 오 미터, 오 미터 수심. 야, 기가 막혀요. 생각보다 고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어, 사이즈는 비밀입니다. 어, 충북 보은의 도원저수지 이곳이 어, 버섯이 굉장히 <laughs> 많이 나는 곳이에요. 예. 이게 사실은 이게 제가 이게 대회를 하러 온 게 아니라 버섯이 어디 나나 좀 저기 사실 그거 살펴보러 온 건데, 야, 이 경치가 얼마나 좋냐면 이게 산이 굽이굽이 굉장히 전망이 좋고, 아, 진짜 보통 좋은 게 아닙니다. 저 제 방까지 걸어가려면 한참 걸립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끄고 한번 버섯이 어디 있나 살펴보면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회 임하는 각오 간단하게 그냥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이런 모임 처음인데요. 아, 처음인 만큼 일 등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하여튼 뭐 오늘 좋은 그림 그릴 수 있도록 화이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화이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네.
뭐든 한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여기 오늘 인원이 좀 되는데 그래도 안전하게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지금 상류에 고기 좀 나왔어요.
저쪽이요?
네, 월척급. 하여튼 화이팅. 지금 글루텐 먹었대. 뭐 먹었다고 합니다. 화이팅 하시고 오늘 좋은 붕어 잡을 수 있도록 화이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그럼 네, 지금 상류에 지금 고기가 큰 게 지금 두 마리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글루텐으로 좀 바꿔보는.
오늘 대회 임하는 각오 한번 한, 한 말씀 부탁드려요. 어, 이거 뭐, 뭐 어디가 감은 거예요? 이쪽이 다?
예, 이쪽 세대를 다 감은 거예요.
아, 그럼 뭐 월척이네, 무조건.
타공 때부터.
자, 대회 임하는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항상 뭐 친목으로 온 거기 때문에 즐겁게 하루 놀다가 그리고 또 즐겁게 안전사고 없이 돌아갔으면 하는 게 제일 바람이죠. 예.
예, 아무튼 뭐 오늘 저기 큰 거 잡으셔갖고 꼭 명, 명예를 꼭 드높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좌대가 좋네.
안녕하세요.
이거. 이야.
야, 우리 자유게시판님 좌대 진짜 기가 막히게 피셨어요. 다른 분들은 대편성을 부채꼴 또는 지그재그로 아주 기가 막히게 하셨는데 화살표 모양으로 <laughs> 대편성을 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오늘 낚싯대 편성의 포지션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나, 낚싯대 있는 거 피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아, 화살표 대편성은 제가 근래 낚시하면서 처음 봐요. 이 세모로 화살표로 낚싯대를 편성하셨는데 굉장히 독특해요, 대편성이. 야, 지금 돌도 걸렸다고 하시고 나무도 걸렸다고 하시고 막 찌가 들어간다고 그러고 막 바닥도 안 찍고 막 그냥 <laughs> 진짜 무슨 완전 고수열전으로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오, 목줄까지 막 긴 거로 지금 준비하셔갖고.
아, 여기가 이상해.
어, 한번 채봐요, 그거 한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저거 뜬 거야.
예. 뜬 거. <laughs> 아무튼 화이팅 하셔갖고 오늘 꼭 좋은 붕어 잡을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
오늘 밤에 어떻게 왔어 한번 외치는 거예요?
예, 왔어, 왔어.
알았어, 여기 왔어 그러면은
지금, 지금 한번 저녁에 왔어 한번 외쳐주세요. 한번.
이걸로 이렇게 왔어!
아, 역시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했어요?
했습니다.
확실하죠?
네.
나중에 아이디 제가 눌러서 들어가서 확인할 거예요.
아유, 저녁에 벌써 확인했어요.
아, 벌써 저력이 벌써 저, 하여튼 독종이야. 구독, 좋아요 확인하는 글로벌 유튜버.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쉴 때는 쉬어야죠. <laughs>
이, 이, 살림망인가요 이거?
아, 최진방입니다.
붕어 들어있는 줄 알았어요. 모임 오신 거에 대한 이 각오, 대회를 임하는 이 교류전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등은 못하더라도요.
네.
얼굴 보고 오늘 재밌게 하룻밤 즐기고 가야죠.
뭐 입질 보셨습니까?
입질은 좀 봤었긴 한데요.
네.
실력이 없는지 체질은 못하네요.
오늘 하여튼 화이팅 하셔가지고 좋은 붕어 볼 수 있도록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전 어떻게 입질 좀 보셨습니까?
감사합니다.
다들?
아니 이거 벌써부터 이렇게 주무시는데 어떻게 지금 몇 시예요? 시간이?
참나 이거 낚시를 하러 옮겨 아니면 자러 옮겨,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새벽 타임을 노리는 거지.
새벽이 아니라 미끼도 안 단 것 같은데? 맨발로 자고 어, 이거 이게 다 완전한다. 낚시예요.
어, 지렁이 다 나왔어요.
<laughs>
오늘의 각오. 뭐 푹 자겠다 뭐 아니면은 뭐.
네, 계곡지에서 자러 오신 각오.
저는 자동빵 일 등을 원합니다.
아니 근데 오늘 보니까 입만 안 돌아가면 성공했, 성공하는 것 같은데?
이거 준
아, 좀 있으면 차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이불이라 덮고 자요. 아유.
아, 좀 있으면 또 이제 야식 먹으러 가야 돼.
현장 상황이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터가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공기만 좋고 공기만.
하여튼 뭐 오늘 고기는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일 등 아니면 올 마음이 없었죠. 일 등 하려고 온 건데 뭐.
예, 아, 그러면은 뭐 일단 내일 아침에 시상만 보면 되겠네요.
예.
예, 하여튼 뭐 파이팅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팅.
예.
오 미터.
거의 뭐 지금 바다에서 <laughs> 낚시를.
그러니까요. 이게 바다에서
챔질 잘못하시면 용왕님 옷에 걸려 나올 것 같아.
예. 하여튼 뭐 그럼 붕어는 보실 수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어떻게?
뭐 어디나 뭐 다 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와서 낚시하는 거죠.
예. 예, 하여튼 뭐 화이팅 하시고 꼭 좋은 붕어 볼 수 있도록 기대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예.
네, 화이팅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팅!
예.
<laughs>
아주 멋있으세요. 그리고 두 번째 골은 입질 보신 분 계십니까? 고기 못 잡고? 저 상류 고기 무지하게 나왔어요, 지금. 어떻게 생각해요? 지금 상류에 지금 삼십이 도 나오고 뭐 여덟 시, 일곱 시 지금 많이 나왔는데, 이, 예, 이 두 번째 골 저기 전망을 어떻게 보세요?
삼십이? 어, <laughs> 여기는, 여기는 릴꾼이 들어와가지고 잉어가 많이 놀고 있어요, 잉어가.
두 번째 골 전망을. 아. 아니, 그 닐꾼, 닐꾼 들어오신 거랑 릴조사님 들어온 거랑 잉어가 노는 거랑 무슨, 무슨 상관이죠?
잉어를 끌어들이고 있어요, 지금.
아, 떡밥으로?
네.
그 혼자만의 생각 아닐까요?
아, 그렇기도 하는데, 아, 너무 랜턴을 저한테 너무 비치셔가지고,
예. 음, 아니, 그분은 그 혼자 낚시하시는 건 어쩔 수가 없지.
찌가 안 보여요, 찌가.
아, 핑계 대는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오늘, 하여튼 뭐 핑계도 좋고, 하여튼 뭐 한 마리 보여주셔야죠, 그죠?
네.
음, 화이팅 하시고, 어디 개인 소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요 임실에 사는, 어, 현재 현역 군인으로, 네, 임무 수행 중인, 어, 김희중이라고 합니다.
아, 군인분.
어, 방송 나가도 돼요?
예, 지금 뭐 타령,
유튜브는 나가도 돼요?
아, 상관없습니다.
아, 상관없어요?
지금 뭐 타령하신 건 아니고?
네. 이제,
아니, 뭐, 얼굴이 잘생겨서 당당하게 나가도 되지.
아니, 뭐 타령하신 건 아니죠?
타령은 아니고, 제가 정식적으로 휴가를 내고 왔기 때문에,
예.
공식 휴가. <laughs>
<laughs>
갑자기 저기 전쟁 나면 어, 어떻게 해요?
저는 바로 요 애마 타고 이제 달려갑니다, 저는.
아니, 피엑스에서 근무하신다고 들은 것 같은데.
피엑스는 아니고, 예, 피엑스는 아닙니다.
피엑스 아니에요?
평소에 저기 저력티비랑 대시 좀 즐겨보세요?
어, 대신에 이제 최근 들어서 보기 시작했고, 저력티비는 잠 올 때,
음. <laughs> 잠을 때.
잠 올 때, 잠 올 때 한 번씩 보면 이제 그 저력 유튜브의 그 입담이 정말 감, 감칠맛이 나서, 아, 좋아요, 구독 안 눌렀습니다, 아직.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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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을 확 달아나게. 좋아요, 구독은 누르셨고. 이거, 이거 인터뷰 삭제해야 되겠는데?
좋아요, 거짓말이고요.
손편집해야 되겠는데?
좋아요, 구독 눌렀고, 저 가족까지도 지금 현재 시청 중이고,
예.
아이, 감사합니다.
아, 애독자시네, 애독자.
예, 예.
아, 어, 가족분한테 연, 영상 메시지를. 이거 원래 낚시 와서는 <laughs> 원래 영상 메시지 보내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이게 티비는 사랑을 싣고 뭐 이런 촬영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메시지 한번.
아, 지금.
네, 지금. 아, 지금 실시간이에요. 이거 지금 장난 아니에요, 지금.
네.
예. 잘못 얘기하면 이제 앞으로 낚시 못 가.
네.
예.
아, <clears throat> 사랑하는 지은아, 오늘 이 시간을, 어, 마련해 줘서 정말 고맙고, 내가 당신 곁에 없는 그 빈 시간 동안 어, 당신은 음, 메모를 해서 나중에 해외여행을 간다고 했지만 그러지 않을 거라고 나는 믿고 어, 집에서 혼자 독박 육아를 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지인이에게 정말 고맙다고 저는 네, 말해주고 싶습니다.
아, 눈물 날 것 같아. 야, 너무 너무 진짜 이 낚시 와서 이 이런 메시지를 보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진짜 저력티비가 이게 이래서 글로벌 저기 티비죠. 시청자 여러분들한테도 따뜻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어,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네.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조명.
조명이 왜?
아, 됐어 됐어. 잠깐.
응.
끝으로 음,
네.
응.
끝으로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어, 낚시라는 레저 스포츠를 즐기시는 모든 분들에게 어, 물론 이제 독조도 좋지만 되도록이면은 가족과 또는 지인과 함께하는 건강한 레저 스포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아, 맞아요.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고 아무튼 예, 타령은 아니죠?
네, 이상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laughs> 정식적으로 휴가를 내고 왔습니다.
예. 음, 우리 국방의 의무를 다하시는 우리 김희중님, 임실의 김희중님께 아주 따뜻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화이팅 하셔서 꼭 일 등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화이팅!
고맙습니다.
저력티비 화이팅!
글로벌 유튜버 저력 화이팅!
화이팅!
됐어요, 됐어요. 와, 좋아.
하려고 그러는 겨?
저기 도올 선생님 아니신가? 어, 대회에 임하는 각오, 그리고 두치 두 마리인가?
아니, 저는 계획대로 작은 바늘과 작은 떡밥 계획대로 됐는데 <laughs> 계획대로 두치 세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진짜
그러지 우승하고는 거리가 먼 거네요?
한 이십육 정도 한 마리는 걷어들일 것 같아요. 근데,
그럼 삼, 삼 등 안에. 삼 등 안에.
근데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고기가, 아.
넣으면 나와, 넣으면. 넣으면 나와.
등이 딱 당상이었다고.
다.
왜냐하면 갑자기 하늘에서 뭐가 딱 떨어져.
예.
새똥이 이만큼 싹.
새가 똥을
아, 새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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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똥하고 일 등하고 무슨, 무슨 관계예요?
아, 진짜 날아가다가. 그게 얼마나 어려운 건데 새똥이 좌대 떨어지는 게 날아가다가.
맞았어야 돼, 똥을.
하나 보훈사업장 화이팅! 화이팅!
저력티비 구독, 좋아요!
오케이. 쌍둥이야 뭐야?
못 꺼야지.
네, 버섯 좀 혼내키는겨?
응? 아니, 근데 텐트 있으면 사람이 무의식 중에 아, 끈이 있겠지라고 딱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글로 가면은 단양한테 무지하게 까놓고 만 원씩 받으셔요.
그래 나왔잖아. 저력티비가 취재하러 간다 그래.
그럴까요?
그 뉴스에 나오는 것 같은데 그
나왔잖아. 어, 며칠 전에 나왔잖아.
그거 어떻게 해요? 다 철수해야 되겠네.
저희 회사의 어업권을 단양 호해랑 호랑 남한강에 갖고 계신 분 되게 많아요.
음. 쓰레기를 놓고 가래. 그래갖고 왜 어르신 청소해야죠 그랬더니 자기들이 한대야.